아슬아슬 두 남녀의 서스펜스 스릴러 극장 위험한 통화.
아, 그만 보자. 뭐 오늘은 어떤 기사가 떴을까? <laughs> 오, 어제 취임 후 뭐 100일 기자회견. 야, 뭐 근데 이 뭐 내부 총질에 대해서 뭐 기자들이 아무도 안 물어봤네. 아이고야, 뭐 이걸 물어봤어야지. 아이고, 이 건스타에 대해서도 아무도 안 물어보고 이거 뭐 무작위로 이거 손들어서 질문한 거 맞나 이거? 이야, <laughs>
아유, 우리 오빠 나야.
목소리가 뭐 격양됐습니다, 건스타.
아유, 오빠 눈치도 빨라 진짜. 어제 봤지?
예,
우리 아저씨가 분골쇄신하겠다 한 거. 아유, 오빠 그 저기 뭐야 그 사자성어 좋아하잖아. 분골쇄신 알지?
뭐 알죠? 배가 가루가 되고 뭐 몸이 부서진다 이런 뜻 아닙니까?
아유, 다 좋은데 오빠 빼가 아니라 뼈, 뼛가루 해봐, 뼛가루.
빽가루,
아유, 무슨 코요테 빽가도 아니고 진짜 빽가루는 무슨.
빽가루.
에휴, 그래, 발음이 뭐가 중요하냐. 의미만 전달되면 되는 거지. 분골쇄신. <laughs>
막 분골쇄신 아주 막 좋습니다. 근데 어제 막 보니까네 취임 전에 잘 쓰던 말인 공정과 상식이 뭐 안 나오던데요. <laughs>
아유, 대신 자유라는 단어가 등장했잖아.
아, 뭐 그러니까 뭐 취임 전에는 공정과 상식을 뭐 부르짖었지만 취임하고 나서는 대신 자유라는 말을 하면서 맘대로 하겠다 뭐 이런 생각.
아유, 이 오빠 또 뭐래 진짜. 이 아저씨 비타민C 확
아이고야 무서워라. 아이고 깜짝이야.
오빠, 나 좀 도와줘요.
뭐 나는 어제 막 기자회견에서 막 제일 재밌었던 부분이 뭐 어딘지 아십니까?
아, 기자회견에서 좀 재미있는 부분이 좀 있었어?
있었지요.
뭔데?
<laughs> 뭐 준숙이 그 내용을 질문하니까 뭐 대통령으로서 민생 안정과 국민 안전에 매진하다 보니 뭐 다른 정치인들이 어떠한 정치적 발언을 했는지 뭐 제대로 챙길 기회가 없었다 뭐 이카시던데. <laughs>
아유, 그치. 국민을 위해서 일하다 보니까 어떤 정치적 발언을 했는지 챙길 기회가 없지.
아이고 재밌다. 사실 나도 막 라디오 DJ로서 이 뭐 방송에 매진하다 보니까 PD가 무슨 말을 했는지 뭐 제대로 챙길 기회가 없었다. 불경스럽게.
아유, 이게 뭐 말이야, 방구야, 아주 그냥.
<laughs> 뭐 어제 보니까 100일 동안 참으로 많은 실적을 거뒀다고 자화자찬을 하던데 뭐 지지율이 20, 30%대라는 걸 잊지 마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의 숨소리 뭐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한치도 국민의 뜻에 벗어나지 않도록 그 뜻을 잘 받들어갔어.
아유, 이 오빠 오늘도 말 진짜 더럽게만 해.
많은 국민들과
오늘은 말이 길기까지 하네. 아유, 듣기 싫어.
마지막으로 여러분, 여보세요? 이야, 진짜 제대로 중요한 말을 다 들어있다. 그래 원버거. 아이고, 밥 안 주고 뭐하냐고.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하다. 이 아빠가 전화 통화자로서 뭐 통화에 집중하느라 네가 배고프다는 것을, 그것 때문에 짖고 있다는 것을 내가 챙기지 못했다. <laughs> 가만, 뭐 가만히 있으라. 어디 불경스럽게 잇몸을 드러냈고 으르렁치는 완박. 아이고, 아, 가만히 있어.